안녕하세요. 오늘은 아너오브킹즈 게임 설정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조건 맞다 이런 건 아니니까 이제 본인이 편리한 대로 알아서 이제 커스텀 하시면 되거든요. 제가 어떻게 게임 설정을 했는지 그것만 제가 보여드리고 이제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임은 최고로 올리시는 게 좋아요. 저는 고 이 육십 프레임밖에 지원이 안 하는 스마트폰이어서 백이십 프레임 지원이 되시는 분들은 백이십 프레임까지 올리시고 그렇게 게임을 하시면 되고요. 해상도나 이런 거는 이제 자기 스마트폰 사양에 맞게 하시면 되고, 카메라 높이는 무조건 표준으로 하시고요. 그리고 이 그래픽 전체 품질도 이것도 역시 그냥 자기 입맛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캐릭터 테두리 표시는 꼭 켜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게임이 좀 입체감이 있어가지고 훨씬 더 보기가 편합니다. 그리고 전투 쪽에 가서 보면은 프레임 표시 해주는 게 좋고, 목표 정보랑 뭐 이런 거, 스킬 태그 이런 거, 매치 중 이름 표시, 이거는 내가 인게임에 들어갔을 때 내 캐릭의 닉네임을 띄울 거냐 안 띄울 거냐, 그거를 설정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없애놨어요. 그 다음에 시야 범위 알림, 이게 뭐냐면은 그 여러분들 피씨롤이나 와일드리프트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안개 모드 있잖아요. 내가 보이지 않는 다른 이제 시야가 보이지 않는 그런 곳은 이 검정색으로 안개처럼 표시를 해주는 거거든요. 이거를 온을 안 해놓으면은 그냥 다 보이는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좀 게임을 확실하게 내가 여기까지 시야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알고 싶다, 그러면 시야 범위 알림 온 해두시고 시야 알림 정도도 최대로 고까지 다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 뭐 이런 거 스킬 설명이나 영웅 선택, 선택 정렬은 뭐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조작은 이거는 진짜 필수인 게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이 조작, 조합 설정을 고급으로 해놓으시고 이 싱글 영웅 커스텀이 아니라 전체 영웅 공, 공통으로 해놓으셔야 챔프 하나하나 따로 설정할 필요 없이 모든 챔피언이 이제 공통으로 이 옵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설정이.
저도 처음에는 이걸 몰랐을 때는 이게 그 챔피언을 바꿀 때마다 설정이 자꾸 초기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게 뭐지? 싶었는데 여기 아너오브킹즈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원래 다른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설정해 놓으면은 그냥 전체 다 적용인데, 여기는 이제 영웅마다 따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전체 적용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전체 적용으로 해 놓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이 자유 공격 모드 고급으로 전 해놓습니다. 아래가 미니언이고 위가 이제 타워죠. 이렇게 해놓으시고, 그 다음에 목표 우선 공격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절대 체력 최저로 해놨어요. 이 절대 체력이랑 체력 비율 최저, 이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체력 비율 최저는 어 우리가 이제 한타를 할 때 막 난잡하잖아요. 거기에서 체력이 가장 낮은 애, 그러니까 딸피인 애, 개피인 애를 때리도록 이제 설정을 하는 거고, 절대 체력 최저는 딸피를 먼저 때리는 게 아니라 그 예를 들어서 보통 한타에 들어가면 원딜이 그 최대 체력이 가장 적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대 체력을 기준으로 하는 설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최대 체력이 가장 적은 애를 때리는. 예를 들어서 상대방 탱커 피가 십이야. 그리고 상대 원딜 피가 천이에요. 그러면은 최대 체력은 누가 더 높아요? 탱커가 더 높겠죠. 근데 딸피인 탱커를 때리는 게 아니라 원딜을 때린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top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 물몸을 먼저 때려야 되니까 절대값 최저로 저는 해놓는 편입니다. 이것도 이제 본인의 입맛대로 하시면 되고, 이동중 추격, 이거는 저는 꺼놨어요. 왜냐면은 이게 자꾸 따라가가지고 몸이 이렇게 쏠리더라고요. 그래서 꺼놨습니다. 그 다음에 자동 기본 공격은 켜놨고요. 자동 추격 거리도 저는 이제 근거리로 해놨어요. 자꾸 이제 몸이 쏠리는 현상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카메라 감도는 입맛대로 하시면 되고요. 이거 기본 공격 정확도 on off, 이게 뭐냐면 와일드리프트에 있는 거거든요. 예전에 펜타스톰 할 때는 없었는데 이게 정확도용으로 해놓으시면, 그리고 여기 아래에 방향 지정 표시 영역, 이거를 정밀형으로 해놓으시면 그 공격 버튼을 꾹 눌러가지고 끌어가지고 내가 때리고 싶은 미니언이나 적 영웅을 내가 선택을 해서 때릴 수가 있어요.
와일드리프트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와일드리프트를 했기 때문에 이 설정이 좀 편해서 해놨습니다. 펜타스톰을 하셨던 분들은 이게 굳이 필요 없기는 한데, 아무래도 적을 내가 원하는 사람을 딱 점사를 해야 될 때는 이게 있는 게 확실히 좋기 때문에 이걸 해놓으시는 걸 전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간편 장비 구매 이런 건 다 꺼놓으세요. 빠른 스킬 강화 이런 거. 그리고 뭐 이동 중 충돌 알림 이거 해놓으면 좋을 것 같기는 해요. 예. 해놓으면 좋을 것 같긴 하고, 그리고 여기 스킬 조작 방식에서 슬라이드 위치 따름, 그리고 스킬 방향에 따라 카메라 이동. 이게 뭐냐면은 어 예를 들어 가지고 좀 사거리 긴 스킬들 있죠. 논타겟 스킬들. 그런 것들 예, 그 카메라를 아래로 당기기가 어렵잖아. 그죠? 뭐 길더 이 번 스킬이라든지 사거리는 긴데 내가 어디다가 쏘는지, 그 다음에 내가 쏠 때 그 사람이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게 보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걸 켜놓으면은 이 스킬 긴 스킬들은, 사거리가 긴 스킬들은 이 카메라가 같이 이동이 돼가지고 그쪽까지 이제 시야가 보이는, 그러니까 아래쪽으로 스킬 쓰기가 좀 편한 그런 설정입니다. 이것도 펜타스톰에 있고 와일드리프트에 다 있었죠. 전 이거 켜놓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에 마, 이동 기본 방향 이런 건 취향에 맞게 해두시면 되고요. 음, 스킬 취소 모드, 이거는 저 같은 경우에 첫 번째 걸로 해놨습니다. 두 번째 걸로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지정거리만큼 슬라이드. 저는 이 첫 번째 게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첫 번째 걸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오른손 모드로 해놨습니다. 오른손 모드가 편하죠. 뭐 탭 열기도 편하고 아이템 샀다 팔다 하기. 레이아웃 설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오른손 모드로 해놨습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아이템 샀다 팔았다 하기도 편하고, 그 다음에 뭐 탭창 열기도 편하고, 그래서 다 오른쪽으로 해놨습니다. 저는. 게임 설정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나 모르는 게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